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해드리는 책 읽는 조이입니다. 오늘은 나는 이렇게 죄에서 벗어났다. 제칠 장 강도 만난 자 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선한 사마리아인을 만나는가? 여리고로 가다 강도를 만난 사람이 무엇을 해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는 거의 죽게 된 상태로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신 사마리아인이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곁에 항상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구원으로 이끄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강도들이 그 사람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습니다. 한 제사장이 그리로 지나갔는데 도와주었습니까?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 뒤에 레위인이 지나갔는데 그는 도와주었습니까? 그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마리아인이 여행하는 중에 지나갔습니다. 그는 도와주었나요? 예, 가까이 갔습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데나리온 둘을 주막 주인에게 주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 강도 만난 자는 바로 율법사를 가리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강도 만난 자는 강도를 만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옷을 벗기우고 맞아 거반 죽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요. 그 사람이 뭘 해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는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사마리아인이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때 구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환자가 맹장염으로 병원에 와서 수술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의사 선생, 나 좀 봅시다. 여기 수술해 주십시오. 아, 그리고 메스는 미제로 써주시고 실은 소독을 잘 하시고 마취는 조심해서 하십시오. 이쯤 되면 어떤 의사도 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병원에 가보십시오. 당신이 하십시오.
여러분, 의사가 맹장염 걸린 사람에게 어떻게 하는 줄 압니까? 수술하기 전에 서약서에 도장을 찍으려고 합니다. 혹시 실수해도 괜찮다는 도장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마취를 시키고 가죽줄로 손발을 꽁꽁 묶어 놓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었을 때 비로소 메스를 듭니다. 찢고 싶으면 찢고, 끌어내고 싶으면 끌어내고, 꿰매고 싶으면 꿰맵니다. 아, 이쪽으로 좀 깊이 찌르시오. 아, 오른쪽을 더, 아, 그 밑에 그것도 빨리 끄집어내시오. 아, 그리고 빨리 소독하시오. 환자가 이런다면 의사는 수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으려면 내 마음, 내 생각을 전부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찢고 꿰매십니다. 주님, 당신의 손에 맡기니까 이제 당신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가장 완벽하게 해주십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펄펄 살아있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가까이 갔다면 욕하며 가라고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 사이에서 사마리아인은 개같이 취급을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이젠 다 죽어가니까 사마리아인도 좋고 돼지도 좋고 개라도 와서 살려만 주길 바랄 뿐입니다. 거기에는 자존심도 없고 체면도 없습니다. 흑인도 좋고 백인도 좋고 누구든지 살려만 주면 좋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강도 만난 자는 강도 때문에 거반 죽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와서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형편에 놓인 사람입니다. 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불쌍히 여겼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사람입니까? 아니면 구원을 하는 구세주입니까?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사람이라면 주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여러분 곁으로 가까이 오셔야 합니다. 그는 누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가까이 갔습니까? 사마리아인, 즉 예수님이 가까이 가셨습니다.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부었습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상처를 싸매 주십니다. 우리 상처를, 우리 허물을, 우리의 잘못된 모든 부분을 주님이 싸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짐승에 태워.
그리고 감사한 것은 주님이 타야 할 자리에 우리를 태우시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낮은 위치에서 짐승의 고삐를 잡고 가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두가 우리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결론을 한번 내려봅시다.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내 죄를 사하셨다는 것을 이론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죄에서 온전히 해방되어야 합니다. 죄가 눈처럼 희게 되어서 옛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 에덴 동산에 있던 때와 같이 온전히 해방을 받아야 합니다. 그 믿음이 어떤 사람에게 옵니까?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었다는 것을 알아도 그 마음이 죄에서 해방받는 믿음이 오지 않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 포기하는 것이 와야 합니다. 내 힘으로 죄를 씻을 수가 없다. 내가 고백하고 뭘 하고 해도 안 된다. 이제 주님이 구원해 주시면 구원받고 그렇지 않으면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 이러한 마음 속에 비로소 성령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도 만난 자가 자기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누구든지 자기에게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때 사마리아 사람이 가서 마음대로 하였습니다. 강도 만난 자의 방법이 아니고 구원자의 방법으로 온전하게 구원을 이루었습니다.